흐물 흐물 말랑말랑 말랑 젤리 아이스크림 춤추네. 손에 쥐면 흔들흔들 입에 넣은 지우네. 헉, 이게 아이스크림 맞아. 냉동실에서도 살아있죠. 말랑거리는 이 느낌 지금 너도 느껴봐봐. 흐물흐물 트롤리 상자까지 직접 만들었지. 트롤리랑 콜라보는 아직 밤이지만 많은 진심이야. 진짜임. 흐물 흐물 흘랑말랑 콜리 젤리 아이스크림 춤추네. 손에 쥐면 흔들흔들 입에 넣은 지금.
뭐? 젤리 회사 트롤리와 오조가 콜라보를 했다고? 는 뻥이다! 내가 만들었다! 우선 안녕하세요. 인생에서 걸렸던 최고로 독한 감기에서 살아남은 정여자 오조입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coughs> 미국 젤리 회사인 트롤리에서 덜렁 흔들거리는 젤리 아이스크림이 나왔다는데요. 광고를 너무 맛깔나게 해서 미국에서 나름 엄청나게 꽤 화제가 되었답니다. 아니 이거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싶잖아. 그럼 시작! 우선 직접 사와서 한번 먹어봐야겠죠? 이거 젤리 아이스크림 한 박스에 열 개 들어있고요. 총 칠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만 원 정도 합니다. 이걸 열어서 만져보면 정말 신기하게 아이스크림이 말랑말랑거려요. 그런데 이 딸기 맛은 꽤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 파란색에서 지점토 향이 나서 참 오묘한 맛이 났어요. 이거 한번 만들어봐야지. 자, 먼저 트롤리 젤리와 파란색, 빨간색 음료수를 준비해줍시다. 미국 이온 음료는 양이 기본이 팔백 밀리리터 이상이라서 항상 책상에 놓을 때마다 막 책상이 꽝꽝 이러면서 흔들거려요. 아, 너무 커요. 젤리의 빨간 부분과 파란 부분을 잘라서 나눠줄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자르다 보면 보라색 부분이 남는데요. 이 부분은 촬영이 끝나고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그리고 음료수 색깔에 맞춰서 젤리가 잠길 만큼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잘 녹여주면 준비 끝! 다 녹았으면 아이스크림 봉투에 파란 아이스크림을 넣고 아주 살짝 얼려준 후에 다른 색을 넣어야지 안 섞여요. 에? 그리고 젤리를 막대기, 아니 그리고 그리고 막대기를 꼽아주고 고무줄로 묶은 다음 냉동고에 얼려줍시다. 그리고 언젠가는 성사됐으면 좋겠는 트롤리와 오조의 콜라보 상자를 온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봅시다. 우선 배경화면으로 색을 맞춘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배경화면 하나 가져와주고요. 그리고 트롤리 로고와 트롤리 로고 스타일의 오조 텍스트를 만들어서 붙여줍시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일러스트도 가져와서 넣어주고요. 제 캐릭터도 여러 개 넣어줬어요. 두꺼운 종이, 아 다시. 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분표를 붙여서 두꺼운 종이에 프린팅을 해주면 끝! 잘라서 조립해주니까 나름 그럴싸하지 않나요? 잉크 번진 어색한 부분은 그냥 넘겨달라 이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됐을까요?
잠시 뒤에 공개됩니다.
<laughs> 이렇게 됐지만 잘릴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아이스크림처럼 잘라서 막대기에 꽂으면 돼요. 우와, 나름 살아났어요. 이렇게 트롤리 젤리 아이스크림 만들기 성공! 암튼 성공임. 오늘은 여기까지. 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